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. 그렇게 명품 시계는 없습니다. 아주 비싼 고가의 명품 시계는 없고 좀 저렴한 시계들이 여러 개 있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저는 시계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이 시계는 이게 먼저 보여드릴 거, 이거 이 맨 왼쪽에 있는 거, 이게 오토매틱 시계인데 지금 서 있어요. 밥을 안 줘가지고. 이게 무슨 C가 무슨 디자인상을 탄 무슨 시계라고 하는데 가격은 한 20만 원이 좀 넘는 것 같아요. 이게 속이 다 보여요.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었고, 스켈레톤이라고 하죠. 이게 속이 보이는 시계. 이게 아우 초점이 잘 안 맞네. 이게 왜 이러지? 이렇게 보면 속이 다 들여다 보이는 시계. 이게 스켈레톤. 뒤에도 이렇게 보이고 속이 다 들여다 보이고, 이게 이제 오토매틱인데 이게 그 안에 로터가 단방향이라서 이게 한쪽으로 돌면 안 감기고 또 한쪽으로, 아이고 이게 잘 안 되네요. 잠깐만요. 한쪽으로 돌면은 태엽이 감기고 또 한쪽으로 돌면은 태엽이 안 감기는 거라서 이게 좀 그렇게 고가의 시계는 아닌데 그래도 이뻐요. 시계가 상당히 이쁘고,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게 이제 지샥 이건 좀 유명한 건데 얘가 아마 여기서 제일 비싼 걸 거예요. 아마 이게 한 50만 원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는 그 인터넷으로 직접 제가 방문 수령을 해가지고 한 30 얼마 정도에 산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지샥, 이게 뭐지, 지샥 모델인데 방수도 잘 되고 또 이게 태양열로 충전이 되는 거라서 배터리를 한 10년 이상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게 그리고 지샥이라서 굉장히 튼튼하죠. 그리고 이게 bracelet이라고 하나? bracelet이 이렇게 좀 멋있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보면 두껍고 이렇게 멋있게 돼 있어서 이것 때문에 제가 샀어요. 이게 굉장히 부럽더라고요. 제가 볼 때 이렇게 bracelet이 두꺼운 시계가 멋있어 보여갖고 제가 샀는데 너무 무거워요. 이게 시계가. 좋긴 좋은데 시간도 이게 블루투스로 스마트폰하고 연동해서 1초도 안 틀리게 맞춰지고요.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잘 안 쓰죠. <laughs> 요즘에 잘 안 차고 다녀요. 제가 스마트워치를 차는 바람에 얘를 잘 안 차서 좀 안쓰러운 생각이 들기도 하죠. 그래갖고 그래도 갖고 있는 겁니다. 이게. 그리고 얘는 요즘에 이게 자꾸 용두를 돌렸더니 용두가 <laughs> 감기지가 않아요. 근데 이게 얘가 이게 어디 거지 이게?
인빅타인데, 인빅타 오토매틱 모델인데, 이게 이제 그 롤렉스 스타일을 좀 따라하는 시계인데 오마주라고 하나? 근데 얘가 가격은 저렴한데도 오토매틱이고 그런데도 이게 아주 그 뭐라 볼까, 오차가 거의 없다고. 이게 제가 이 시계를 산 곳에 가서 AS를 받으러 갔는데 그 기술자분이 이거를 시계 그 측정하는 장비가 있어요. 거기다가 측정을 했는데 1호차가 엄청 적다고, 뽑기를 너무 잘하셨다고 막 축하드린다고 그래갖고. 근데 진짜 이 시계가 시간을 맞춰놓으면 너무 잘 맞아. 이게 뭐 며칠 한 달이 지나도 시간이 별로 그게 오차가 안 나요. 그래갖고 참 신기하다고 생각하죠. 이게 이제 이것도 오토매틱 시계인데 안에 보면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로터가 돌면서 밥이 이렇게 감기는 오토매틱 시계인데 이렇게 많이 찼었죠. 근데 요즘에 안 차고 있어갖고 조금 미안하죠, 이 시계한테. 상당히 멋있는데 지금 용두 쪽이 고장이 나가지고 이게 잠기질 않아요. 그리고 그 다음 시계를 볼 것은 이것은 이제 세이코, 이것도 세이코 오토매틱인데 이거는 한 30만원 정도 줬나? 이게 어머니가 제 생일 때 선물해 주신 거라서 너무 소중한 시계죠. 요즘에 잘 안 차요. 또 이것도 보면은 오토매틱이라서 이렇게 뒤에가 보이거든요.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속이 보이고, 이것도 로터가 돌면서 이 밥이 가고, 또 얘가 또 요일도 표시되고 날짜도 표시되고 야간 기능도 있고, 이거 베젤도 이렇게 돌아가요. 이게 베젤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. 상당히 좋은 시계인데 잘 안 찹니다, 요즘에. 제가 스마트워치를 찬 이후로는 이 시계들이 지금 놀고 있어갖고 얘네들을 저보다 잘 찰 수 있는 좋은 분한테 보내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그래도 갖고 있는 자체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가 최근에 산 시계인데 파슬 오토매틱이에요. 파슬이라는 회사의 오토매틱 시계인데 이게 좀 시간이 맞춰놓으면 빨라져. 너무 하루만 지나도 막 1, 2분이 틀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오차가 너무 심한 것 같고 생각보다 좀 <laughs> 실망감이 큰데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디자인은 뭐 얘도 오토매틱인데 이 뒤쪽을 보면 이렇게 보이죠. 스켈레톤이라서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갖고 안에가 보이는데, 얘도 이 로터가 단방향으로 도는 거라서 얘가 한쪽으로만 돌아야지 이게 탭이 감기고 소음이 좀 있는 편이죠. 그래도 뭐 싼 시계지만 그래도 유명하더라고요, 이것도. 얘가 그 되게 오래된 모델, 이거 보세요. 이거 레트로 모델인데 빈티지인가? 이 카시오 전자계산기 달린 이 시계거든요. 아, 이거 초점이 안 맞아.
근데 얘가 옛날에도 제가 이 시계를 산 적이 있어요. 옛날에 30년 전인가? 근데 아직도 이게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참 신기하죠. 그리고 한 30년 전에 카시오에서 이런 시계를 만들었다는 게 정말 신기해요. 이게 전화번호도 한 50개까지 저장이 되고 전자계산기 기능도 있고 뭐 시계도 시간도 이게 듀얼 타임인가? 듀얼 타임 두 개까지 아마 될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시간도 잘 맞고, 원래는 제가 이거를 실버 모델을 살라고 했는데 그게 없어서 얘를 사면서 조금 돈을 더 줬어요. 더 줘서 샀는데 좀 올드하죠. 좀 골드라서, 이게 좀 골드라서 좀 그런데 그래도 괜찮아요. 이뻐요. 시계가 가볍고 이뻐서. 근데 얘도 안 차요. 안 차는 시계가 너무 많아. 남들은 시계 하나도 없다고 막 그러는데 어떤 분이 보면 하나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얘는 이거 좀 싸구려 시계인데 이게 명동 그 로이드인가? 거기서 제가 샀어요. 샀는데 3만 얼마인가? 이게 세일을 해가지고 10만원짜리인데 되게 싸게 팔더라고. 근데 얘도 뭐 multifunction이라고 갖고 뭐 여러가지 뭐 이렇게 있어요. 뭐 이렇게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. 근데 뭐 이게 지금 이제 쿼츠죠, 쿼츠. 이게 서 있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시계방 가서 약을 좀 갈았어요. 시계가 서 있는 거는 좀 보기가 싫더라고 이게. 그래갖고 제가 7,000원인가 주고서 이 샀어. 그 약을 갈아서 지금 잘 가고 있고, 얘가 multifunction이라서 날짜도 나오고 또 뭐 달, 매돌달, 그리고 뭐 24시 표시, 그리고 뭐 요일까지 이렇게 나오고 시간은 잘 맞아요. 근데 뭐 비싼 시계는 아니고. 그 다음에 볼 시계는 이건 진짜 싸구려 이거. 근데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이게 몰라요. 뭐 어디 건지 상편이 있는데 좀 싸구려죠. 너무 싸구려. 얘 섰어요. 얘도 뭐 multifunction 기능이 있는데 쿼츠거든요. 근데 약이 없어갖고 섰는데 이거는 너무 싸구려 시계라서 이거 좀 <laughs> 시계방 가서 약을 갈아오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아직 안 갈고 있어요. 괜히 싸구려 시계 보여주고 무시당할까봐 아직 약을 안 갈았는데 이번 주 내로 약을 좀 갈아야 되겠어요. 이게 망가진다고 하더라고요. 시계 이게 쿼츠 배터리를 안 갈면 배터리가 누액돼가지고 이 속이 망가질 수도 있어서 조만간에 가서 약을 좀 갈아 낄 예정입니다. 아, 이게 초점이 오늘 되게 안 맞네. 그리고 얘는 예전에 샀던 그 저거죠. 삼성 스마트워치. 이거는 전화 기능까지 되는 거였고 개통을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이걸 해지했죠. 그리고 번호를 없앴거든요, 제가. 근데 얘 지금도 잘 가요. 얘가 지금도 키면 아마 작동을 잘하고 있어요. 와이파이도 잡고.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주력으로 차고 다니는 시계 이거죠. 삼성 갤럭시 갤럭시 이게 뭐지? 워치4 클래식 제일 큰 거 43mm인가? 얘가 한 30 몇만 원 주고 샀는데 상당히 좋아요. 이게 그 뭐라고 그러지? 그 운동 삼성 헬스 기능도 있어갖고 내가 얼마나 걸었나 뭐 이런 것까지 나오고, 이게 카메라 찍으니까 줄이 가네. 이렇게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 혈압도 재고 뭐 심전도, 아주 기능이 다양해요. 무슨 체지방률도 측정이 되고 상당히 좋아요. 그래갖고 한 10분 이상 이동을 하게 되면 걸어서 얘가 자동으로 감지해가지고 뭐 몇 킬로를 걸었다 뭐 이런 게 나와요. 이게 자동으로. 상당히 좋아요. 근데 제가 애플워치도 써봤는데 애플워치보다는 좀 못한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삼성이. 예, 그래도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는 시계인데, 제가 좀 혈압이 높아서 고혈압약을 좀 먹고 있는데 이 시계로 잰 그 혈압이 거의 병원에서 수동으로 잰 거랑 비슷해요. 너무 정확해가지고 저도 놀래고 있고, 심전도도 되고 상당히 좋은 시계 같아요. 요즘에 이 스마트워치를 차니까 일반 그 아까 보여드렸던 시계들 그걸 안 차게 돼가지고 이 시계들이 오토매틱인데 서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보기가 안 좋은데, 제가 누굴 주든지 어떻게 처분하든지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안 차서. 원래 이 오토매틱 시계를 약을 줄 수 있는 그 뭐라고 그러지? 와인더가 있는데 그 사기가 좀 그래요. 그래갖고 제가 그래도 이렇게 시계를 소장하고 있는 게 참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이 볼 때는 명품이 아니니까 뭐 저까지 시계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되게 소중하고, 그리고 선물 받았던 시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팔기도 그렇고 그래서 계속 소장은 하고 있으려고 합니다. 근데 역시 시대는 스마트워치의 시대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스마트워치의 단점이 배터리가 너무 짧아. 하루를 못 가요. 24시간 못 가고 한 열 몇 시간이면 끝나는 것 같고, 애플워치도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애플워치도 몇 번 차봤는데 걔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시계들 중에서 가장 디자인은 얘가 마음에 들어. 얘가 이렇게 속이 다 보이는. 예전에 이런 시계가 제가 있었는데 무슨 사건 때문에 이게 파손된 적이 있어갖고 정말 가슴이 아팠죠. 근데 이 시계 상당히 멋있어요, 이거. 근데 이 시계의 단점이 시간을 보기가 힘들어. <laughs> 이 시계가, 시계라는 게 시간을 보기가 힘들다. 이게 참 단점이죠. 예, 오늘 뭐 간략하나마 제가 갖고 있는 시계를 좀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 급하게 찍느냐고 좀 초점이 잘 안 맞고 좀 엉성한 것 같지만 그래도 뭐 시계를 이렇게 여러 개 갖고 있고, 솔직히 요즘에 스마트폰 있으면 시계 필요 없잖아요. 그렇지만 남자는 그래도 뭔가 팔목에 차고 있는 게 멋있죠. 제 생각은 그런데 요즘 친구분들은 안 그래요. 요즘 친구분들은 뭐 시계고 나발이고 뭐 별 신경 안 써요. 그래도 옷차림에 따라 시계를 좀 차는 게 남자는 좀 멋있다고 생각됩니다. 예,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 보여드렸고요. 오늘 보니까 코로나 감염 숫자가 한 20만 명 좀 넘는 것 같은데 이제 줄고 있어요. 이제 정점을 찍었나 봐요. 그러니까 막바지라고 생각하시고 항상 청결하게 손을 씻으시고, 그리고 또 마스크, 정품 마스크 잘, KF94 마스크 잘 코도 가리고 밀착돼서 쓰고, 그리고 좀 사람이 많은데 음식점 있죠. 이렇게 마스크 벗고 먹는데 그런 데를 좀 조심하시면 이 고비만 제가 보기에 이번 달만 지나면은 뭔가 확 달라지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이게 약한, 뭐 증세가 약하다고 하지만 코로나가 무섭거든요. 그러니까 그 위생수칙을 잘 지키셔서, 백신을 여러 번 맞으셨어도 위생수칙을 잘 지키셔서 코로나에 안 걸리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래갖고 지금 한 2년 넘게 도시락을 싸거나 뭐 음식 포장을 하거나 해서 사무실에서 그냥 먹거든요. 전 식당 절대 안 가고 카페도 안 가고 안 가요. 뭐 사람들 이렇게 마스크 벗는데 술자리 절대로 안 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안 걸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코로나가 막바지에 지금 도달했으니까 절대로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끝까지 이거 건강 유지하시고, 그러셔야지 또 이런 영상도 보시고 또 여러분들도 유튜버 되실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, 그리고 제가 또 언젠가는 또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고, 그리고 또 뭐 구독자 숫자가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 저도 이벤트를 좀 할 예정인데요. 지금은 뭐 한 100 몇십 명인데 그래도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. 지금 며칠 사이에 100명이 넘는 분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뭐 제가 직캠이나 이런 걸 많이 저작권에 걸리는 영상을 많이 찍어서 수익 창출은 지금 좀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생긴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또 말씀드리는데 코로나 막바지니까 조심하시고, 제가 또 어느 시점이 되면 제 얼굴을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 제 프로필, 유튜브 프로필 사진에 보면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 그 얼굴이에요, 그냥. 근데 그 좀 못 알아보게 하려고 흑백으로 제가 처리를 해놨는데, 나중에 제가 좀 무슨 이벤트를 하거나 더 뭐가 되면 제 얼굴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근데 뭐 얼굴을 공개 안 할 수도 있어요.
저는 이게 제가 유튜버 하는 거를 알리고 싶은 생각이 좀 없어요. 그래갖고 제가 주변 분들이 야, 너 유튜버 주소 좀 가르쳐줘 이래도 안 가르쳐주고 있어요. 제가 좀 창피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내용을 많이 올릴 거니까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오늘 제가 갖고 있는 시계, 저렴한 시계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뭐 즐겁게 보셨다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